법무법인 선린의 대표이신 김상수 변호사님께서 브리핑해 주시겠습니다.
먼저 이 자리에 나와주신 기자분들 감사드리고, 그리고 이 자리가 만들어지기까지 용기를 내주신 집사님, 그리고 더 이상 피해자를 나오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 하신 용기에 박수와 응원을 보낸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이 사건을 JMS와 비교를 하십니다. JMS는 성도수가 20만 명에 이른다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류광수 총재가 이끄는 다락방 운동은 국내에 1,800개, 해외 200개 교회를 두고 있고 전체 소속 성도수는 45만 명에 달한다고 스스로 밝히고 있습니다. JMS 2배 이상의 성도들이 있습니다. 류광수는 2,000개 교회의 45만 성도들에게 다락방 운동은 2000년 만에 나타난 복음운동이다. 그리고 자신은 그 복음운동을 이끄는 시대적 전도자다라고 우상화하는 설교를 매주 하고 있습니다. 2000개 교회의 성도들, 청소년들은 이를 믿고 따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류광수 씨는 이렇게 세례된 성도들을 자신의 욕정을 채우기 위한 성적 놀이개로 전락시켰습니다. 그런데 여자들이 자신을 좋아한 것이다 라는 말을 하는 망상에 사로잡힌 위험한 인물입니다. 45만 성도를 선동해서 RUTC 청소년 훈련센터를 짓겠다고 해놓고 아무것도 짓지 않았는데, 그리고 돈이 하나도 남아있지 않은데 자신은 책임이 없고 밑에서 올린 사람들 잘못이다, 문제라고 말하는 열한 인물입니다. 다락방교회에 소속되어 있던 일부 깨달은 목회자들과 성도들이 코람데오 연대라는 이름으로 모여서 더 이상 류광수 씨에게 피해를 입는 성도가 없기를 위해 나섰지만 그 힘은 아주 미미하였습니다. 오늘 피해자로 나서신 집사님은 류광수의 타락에 대해서 PD수첩을 보고 알게 되었고, 그 후에 더 많은 피해자분들이 PD수첩 내용을 통해 류광수 실체를 알고 용기를 내어 자신의 피해 사실을 밝히고 있습니다. 이때 이 PD수첩이 밝혀지면서 이 운동이 확산이 되고 많은 피해자분들이 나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오신 많은 언론인분들이 류광수와 또 그에 부역하는 거짓 목회자들이 비리를 낱낱이 밝혀서 세상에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라는 이름으로, 교회라는 이름으로, 목사라는 이름으로 자신의 영혼과 재산을 빼앗는 성도들이 더 없도록 해주시기를 소망합니다.